이거거든.
민규 좋은데?
같이 한잔 찍어줄래?
그래서 이제 민규 가.
재밌게 놀다 가요. 예.
레저 하려면 애들한테 그 사이에 있는 곳으로 그냥 계단을 내려오면 된다고 했어.
얘들아, 레저 가려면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된대.
야, 돌려봐. 이거 여기다 부으면 넘칠라나? 와! 안 돼!
또 뭐 사고 쳤구만.
아, 진짜 좀. 아, 진짜. 한 번을 안 흐르는 날이 없어요.
가자, 가자, 그러면.
오늘 빠지갈 준비가 아예 안 돼 있지, 지금? 신발이 지금 이건 아니지?
슬리퍼 없어? 멍충이.
멍청한 놈. 원우 형 가자.
좀만 놀다 가자.
나 원우 형 데리고 놀고 올게.
어디 가게?
빠지.
바로 빠지.
웨이크 타러 갈래?
형 빠지는 아예 처음이거든.
형 빠지가?
어. 갈래?
같이 가자.
그래. 디노 웨이크 시작해야지 오늘. 응? 웨이크보드.